그러니까 미국을 가리키자 이런 참 저출산을 극복한 나라가 겁니다. 노무현 대통령 입장에서는 참 고통스러운 선택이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윤대희입니다.
세계적 수준의 공항과 항만을 가진 도시, 접경지면서 제조업으로 성장한 도시, 인구 300만 돌파를 앞둔 도시, 개방성과 애향심을 가진 도시. 아임프롬 인천.
저도 참 우연한 계기에 참여를 했습니다. 미국의 이제 아까 말씀하신 Teach for America, 이거는 이제 미국의 그 하버드나 이런 거 일류대학 출신자들이 아주 열악한 그 지역에 가서 중고등학교, 공립학교에 가서 어려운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한국에 어떻게 하면 접목시킬 수 있을까? 초대 이사장을 하신 이제 당시 법무법인 율촌의 우창록 대표께서 앞장서서 시드스쿨을 만들었는데 공식 명칭은 대한민국 교육봉사단입니다. 학생들, 중학교 2학년 학생들하고 대학생들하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는 멘토링 사업입니다. 프로그램을 2010년부터 운영을 했는데 처음에는 뭐 한 네다섯 개 학교로 시작해서 지금은 수도권의 7학교, 지역으로 가서 강원도 2개교, 경북의 1개교, 한 10개 그 학교에서 1년짜리 그 방과후 학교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부터 후원이사로 참여하고 있는데 멘토하는 그 대학생들을 교육시키고 이런 이제 워크샵도 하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후원자들이 좀 필요한 거죠. 많은 그 개인 후원자 또 기업들도 이제 관심을 가지고 이제 많이 후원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참여하면서 꿈을 잃어버리기 쉬울 때가 가장 그 중학교 2학년, 3학년 그때인데 그런 학생들을 사전에 이제 대학생들이 잘 그 가이드를 해줘가지고 그 멘토를 teacher에서 T라고 그러는데 그 시드와 T가 같이 1년 동안 같이 생활한 결과를 보면은 엄청난 큰 변화를 보게 됩니다. 그 변화는 어떻게 하냐면 1년 프로그램이 끝나면 시드가 학생이 그 T한테 그 언니나 오빠나 뭐 형이 되겠죠. 편지를 씁니다. 형, 오빠를 만나기 전에 자기 생각과 이제는 그냥 꿈도 갖게 되고 좋은 그 사회에 나가서 역할을 하겠다. 이런 그 변화를 보면 참 아주 감동스러운 그 케이스가 많습니다. 특히 하나 학교까지 기억나는 거는 고양시에 있는 덕양중학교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폐교 위기까지 갈 정도 학교였는데, 이 교장 선생님이 앞장서서 이 시드스쿨을 운영을 하고 나서 지금은 이 학교에 이제 많은 학생들이 자원해서 오고 싶어하고, 그래서 이제 교육청에서 혁신학교로 지정돼 가지고 아주 시드스쿨로 성공한 그러한 사례로다가 뽑히고 있습니다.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당신이 쭉 추진했던 정책을 잘 마무리하고 싶은 게 크셨고, 그래서 이제 저를 정부의 정책조정 책임장관인 국무조정실장으로 이제 저를 보내셨죠. 그때 노무현 대통령께서 가장 역점으로 추진하던 사업 중에 하나가 노인 장기 요양보험제도였어요. 약자들에 대한 그런 애정이 크신 분 아니에요. 그 노인 장기 요양보험이라는 것은 그 노인들의 질병이나 이런 고통을 다 가정에서 끌어안았단 말이에요. 국가가 이제 같이 좀 보듬어야 되지 않느냐. 노인 장기 요양보험을 구상하셨는데, 그때 이제 청와대에 있을 때도 많은 논의를 했죠. 경제부처 중심으로는 복지가 한번 시작하면은 이건 계속하기 때문에 재원 부담이 엄청난 거라 점진적으로 도입하면 좋겠다, 이런 의견을 보건복지부를 중심으로 하는 이제 사회복지에서는 빨리 도입하자. 그러니까 청와대 내부에서도 이제 저 같은 경제수석은 국가 재원 문제라든가 또 딴 투자할 데가 많으니까 사회 파트 쪽에서는 빨리 가자 그런 얘기인데요. 마지막 회의 때 기억나는 게 노무현 대통령께서 저를 보시면서 이번만큼은 경제 쪽에서 조금 양보를 해주시죠. 나 같은 대통령일 때 이걸 도입 안 하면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을 해서, 대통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건 법안이 되고 막 이랬었는데, 참 그 쉽지 않은 이제 그 결정을 대통령께서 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그러고 나서 정권이 바뀌었잖아요. 이명박 대통령 정권으로. 어느 대통령도 이러한 제도를 도입하고 싶어 해요. 근데 이명박 대통령 정부 들어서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닥쳐가지고 경제가 엄청나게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뭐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는데, 과연 그때 아무리 이명박 대통령이 노인 장기요양보험 복지 내지는 새로운 복지제도를 도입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여건으로 시작하셨거든요. 이미 이제 노무현 대통령 때 국회 입법 과정을 거치고 이제 시행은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했지만은 참 그때 안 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참 났는데 대통령 임기 마지막 때 생각이 납니다. 가장 보람있고 또 어떻게 보면 제가 그 일을 한 게 참 관료로서 행운이다 한 게 한미 자유무역협정이죠. 한미 FTA. 그때 반대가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그때 많이 못했으면은 어떠한 일이 있을까? 과연 미국하고 자유무역협정을 할 수 있었을까? FTA를 하고 싶어하는 나라가 25개 나라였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미국이 한국을 선택을 했는데, 또 미국이 이제 유리한 입장을 가지만은 저는 그것뿐 아니라 지정학적 요인도 컸다고 생각합니다. 중국, 일본, 러시아 이런 둘러싸여 있는 한반도에서 미국의 위치를 갖고 가려면 한국하고의 협력을 가져야 돼요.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미국 시장의 점유율이 많이 떨어지고 이런 시기였고, 그다음에 저는 개인적인 소견이 우리가 경제 제도를 글로벌한 수준에 가지 않으면은 우리 경제 선진화가 쉽지가 않다. 특히 제가 가장 한미 FTA 관련돼서 관심을 가졌던 것은 서비스 산업의 육성이었어요. 서비스 산업이라면 이제 금융, 회계, 법률, 모든 분야가 이제 양질의 일자리가 거기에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서비스 산업 비중이 선진국에 비해서 낮은 데다가 서비스 쪽의 일자리도 양질의 그런 일자리들이 아니에요. 우리 젊은이들이 추구하는 소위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서비스 산업을 육성해야 된다. 그럼 서비스 산업에 가장 앞장선 나라가 어디입니까? 미국 아닙니까? 그러나 미국하고 경쟁에서 이기든가 아니면 미국하고 협력을 해야 되는데, 미국하고의 이런 면에서도 자유무역 협정이 중요하다. 미국하고의 FTA는 굉장히 방대한 협정이었어요. 19개 분야가 한꺼번에 타결이 되는, 하나라도 합의가 안 되면 안 되는 협정인데, 노 대통령은 전혀 흔들림 없이 그 어려움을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그건 소신이 확실하거든요. 성공하기 위해서는 개방할 수뿐이 없다. 이런 확고한 철학이 있어서 굉장히 가능했습니다. 공직생활에서 그때 한미 FTA를 했기 때문에 현재 우리 경제가 개방되고 선진화로 가는 참 보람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관료로서.
제가 2002년도 그 당시 재정경제부에 국민생활국장으로 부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국민생활국에 과가 5개가 있었는데 복지를 담당하는 과에서 저한테 업무 보고를 하는데, 업무 보고 자료를 쫙 이렇게 보니까 그 통계가 이상하게 눈에 띄었어요. 출산율이 2001년도가 1.3 얼마더라고요. 우리의 대체 출산율이 붕괴가 된 게 1983년도예요. 대체 출산율이라는 게 이제 인구가 유지되는 출산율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아 사망률을 감안할 때는 2.1명 정도 돼야지 인구가 유지되는 건데, 90년대 1명대로 들어오고 2001년도에 1.3 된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야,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났는데 아무도 몰랐구나. 그래서 순간적이지만 공직자로서 굉장히 스스로 부끄러웠고, 출산 담당하는 게 결국 보건복지부 아니에요. 그 담당국장하고 좀 보자. 그래서 이제 그때도 우리 표가 뭐였냐면, 둘만 낳아 잘 기르자야. 아들, 딸 구별 말고 이 표부터 바꾸자. 그랬더니 이분도 그냥 아주 심각하게 돌아가서 좀 지난 다음에 어떻게 부처에서 뭐 좀 움직임이 있었더니 그냥 내부에서 뭐 반발이 되게 심한지 보건복지부 정책을 하루아침에 어떻게 그러냐. 그래서 제가 이건 심각성을 있다 그래가지고 한국개발연구원하고 협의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공청회 결과를 가지고 장관까지 보고를 드리고 청와대 갔죠. 저출산만 문제가 아니라 고령화도 문제입니다. 고령화. 대책이 지금도 저출산 점 고령화 대책이에요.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저출산 고령화 이제 위원회 회의를 할 때 모두 발언을 들었는데, 16년 동안에 저출산 고령화 대책을 해서 280조를 투입했는데도 우리 지금 출산율이 0.87. 세계에서 유례가 없이 저출산이 심화되는 나라예요. 저출산화가 진행이 되면은 2100년에 우리나라 인구가 지금의 반으로 줄어들고, 2500년이 되면 아무 대책 없이 지금처럼 가면은 우리나라 인구가 30만 대로 된다는 거예요. 지구상에서 한민족이 없는 거죠. 종족이 있다는 것은 언어가 있다는 건데, 한 언어가 존재하는 최소 규모가 80만이래요. 심각한 진행이 심화가 된 게 참 개인적으로 안타깝고 참 계획이 잘못돼서 대책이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닌가.
가장 저출산을 극복한 나라가 불란서입니다. 불란서는 1995년 출산율이 1.65가 됐을 때 이걸 국가 재앙으로 선포했어요. 그래가지고 GDP의 5% 이상을 그냥 여기 대책에 투입했어요. 가장 크게 성공한 게 이민 정책을 대폭 완화했죠. 그래서 아마 불란서 여행 많이 해본 들 알겠지만은 남불 쪽에 가면은 흑인들이 엄청나게 지금 많습니다. 전 축구 경기도 참 보기 좋아하는데 불란서 팀 보면은 거의 흑인들이 주전 선수들이에요. 경제활동 인구를 확보하려면 여성에 대한 투자, 보육시설 많이 만들고 출산에 따른 장려금, 출산 휴가 후에 복귀할 때 아무 불이익 없게 하고 이민도 대폭 좀 확대해서 우리의 그 중국 동포, 고려인 3세를 포함한 국민이 늘어야지 소비도 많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지 경제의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기본이 소비거든요. 공직생활하면서 참 아쉬움으로 남는 큰 부분이 저출산 문제입니다. 정부에서만 거의 30여 년 있다가 정책금융기관이 이제 신용보증기금 이사장으로 간다고 하니까 이제 언론에서 많은 <laughs> 비판이 기사가 나왔어요. 낙하산이다, 뭐 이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뭐 어떠한 그런 비판은 감수하는데 또 일은 좀 잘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지만 이제 경험이 제가 없으니까 경험자한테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도 싶고 했지만 또 마땅한 분도 없고 그래가지고는 혹시 공공기관을 경험했던 분들 책이 있나 하고 제가 서점을 둘러봤어요. 했더니 제가 원하는 유의 그런 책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기록 문화에 좀 아쉬움도 그때 많이 가져서 그때 마음이 저라도 제 경험을 후임도 중요하지만은 또 공공기관을 맡아 있는 분들 또는 앞으로 공공기관을 희망하는, 기관장을 희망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도움이 되는 좀 기록을 남겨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일하는 과정들을 이제 적은 거고, 제가 또 이 기관을 어떻게 좀 혁신을 하고 성과를 낼까 하는 그런 고민들을 이제 담은 겁니다. 정부에서는 이제 큰 그림을 그리는 일을 많이 했는데 실제 집행과 국민들한테 이제 전달되는 거는 이런 공공기관을 통해서 하는 걸 다시 실감을 하게 됐어요. 공공기관이 기관장이 중앙정부가 임명하는 기관장이 한 350짜리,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임명하는 게 411개, 제가 파악하고 있는 것만.
이 기관장들이 조금 더 열정을 가지고 혁신을 하고 국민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한다면은 우리 국가 발전에 굉장히 중요한 일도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냥 직원들하고 같이 이제 협력을 구하고, 노동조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들하고 같이 계획을 만들고 우리 직원들이 잘 따라와 줘서 혁신을 성과를 내고 이런 과정들을 아주 그냥 솔직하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건 제 개인 일보다도 신용보증기금 재임 중에 코로나19가 이제 생겨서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제가 부임할 때 신용보증기금이 지원하는 중소기업이 22만 개 있는데 제가 4년 임기를 마칠 때는 60만 개가 넘었고 신용보증기금의 운영 규모가 80조가 안 됐는데 제가 이임할 때는 110조가 넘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고생하고 따라와준 우리 직원들에게 정말 고마움을 표하는 마음에서라도 기록을 남겨야 되겠다. 그런 뜻에서 이제 책을 써서 출간하게 됐습니다. 넓은 마음과 넓은 가슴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 않느냐. 이제 이런 것들이 제가 그래도 인천에 살았기 때문에 인천인으로서 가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